네, 안녕하세요. 토니볼. 어, 칠월 사일. 어, 칠월 사일이면은 음, 뭐 미국이 독립기념일인데, 예, 미국 시간으로는 칠월 삼일이기 때문에, 네, 뭐 연휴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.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잠시만요. 네, 제가 잠깐, 네, 기사를 찾아봤더니 뭐 독립기념일 연휴라고 하네요. 네, 미국도 네, 독립기념일, 아, 이렇게 토요일, 일요일, 월요일 연휴인가? 네, 아무튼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은 제가, 어, 좀 경기 수가, 어, 이런 적이 제가 물부를 시작하고 요번 오늘, 그러니까 요번 시즌이죠. 이번 시즌에, 어, 상대 피칭 케이스 경기 수가 이렇게 많이 나온 적은 처음이에요. 그래서 제가, 어, 이렇게 좀, 어, 디트로이트 경기부터 한번 이렇게 쭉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저걸 다 다룰 수는 없을 것 같고, 얘기를 하다가, 예, 힘들면은 거기서 그냥, 네, 어, 아웃하도록, 퀴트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그러면은 디트로이트 캔자스시티 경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. 스쿠발 대 싱어가 나옵니다. 자, 우리 디트로이트는요, 음, 디트로이트는 최근 다섯 경기, 네, 이 승밖에 없고요. 캔자스도 이 승밖에 없습니다. 둘 다, 어, 약간은 좀, 어, 별로 이렇게 성적이 안 좋은 것 같고요. 어, 잠시만요. 갑자기 이거를 보다 보니까 지금 리그 성적이 어떻게 되나 이것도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휴, 저 오랜만에 좀 이것저것 막 하고 있습니다. 자, 아, 내셔널리그, 어휴, 내셔널리그 동부가 지금 뉴욕이 일 등이군요. 네, 뉴욕, 애틀란타, 필라델피아, 마이애미, 워싱턴, 그리고 중부는 밀워키, 세인트루이스, 시카고, 피츠버그, 신시내티고요. 뭐 가장 빡신 서부는요, 아, 다저스, 샌디에고, 어, 샌디에고가 이번 시즌에 샌프란보다 더 순위가 높네요. 애리조나, 콜로라도 이렇게 있고, 자, 이제 제가 지금 다뤄볼 아메리칸 리그 쪽, 어, 이쪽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, 이렇게, 이렇게 하니까 한눈에 쏙 들어옵니다. 자, 어, 네, 뭐 지금 다룰 디트로이트 대 캔자스는요, 네, 뭐 아메리칸 리그 중부리, 중부지구에 뭐 거의 그냥 누가 누가 꼴찌냐, 네, 요거를 보는 것 같고요. 어, 또 이제 알동리그, 알동리그가 또 엄청 볼티모어 빼고는 엄청 빡시죠. 어, 탬파베이가 사 위, 토론토가 이 위입니다. 그리고 서부지구는, 네, 휴스턴, 어, 텍사스가 다시 반등을 했네요. 텍사스가 다시 반등을 했고, 이제 시애틀, 어, 에인절스, 오클랜드 요 순입니다. 그러면은 와일드카드는, 와일드카드 제가 아까 내셔널 리그를 못 봤죠. 어, 토론토, 보스턴, 탬파베이, 클리블랜드, 텍사스. 텍사스까지도 아직, 어, 와일드카드 한번 걸어볼만 할 것 같습니다. 내셔널리그 와일드카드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내셔널리그 와일드카드는, 야, 내셔널리그도, 근데 여기 세인트루이스는 나가지 않을까요? 이 가을 좀비기 때문에, 예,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간단하게 순위, 어, 갑자기 살펴봤고요.
자, 아, 디트로이트 대 캔자스는 둘 다 공격력이 네, 승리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홈팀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는요. 아, 스쿠발은요, 디트로이트의 스쿠발은 네, 일 승 이 패입니다. 일 승 이 패고 최근에는 잘 던졌는데 그전에는 네, 캔자스 상대로 이렇게 점수를 꾸준히 내주는 그런 경기력을 보였었습니다. 네, 그리고 자, 어딨죠? 여기 캔자스 시티의 싱어는요, 디트로이트 상대로 삼 승. 아, 오히려 싱어가 더 믿을만 하네요. 디트로이트 상대로는요. 자, 그래서 상대 피칭 케이스 정리를 해보면은 어, 둘 다 승리할 수 없다라고 나옵니다. 둘 다 승리할 수 없다라고 나오는데, 음, 제가 봤을 때는 둘 다 뭐 나쁘지 않은, 어, 성적이라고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최근 다섯 경기 스쿠발은 네, 사 연패 중입니다. 어, 스쿠발이 최근에 별로 이렇게 분위기가 안 좋네요. 분위기가 별로 안 좋고, 어, 싱어는요, 캔자스의 싱어는 일 승 삼 패입니다. 어, 누가 누가 못하나 뭐 요런 대결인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. 어, 스쿠발이나 싱어나 최근 다섯 경기는 상당히 네, 안 좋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선발 투수 최근 다섯 경기 보면은 네, 둘 다 패전, 패전 경기력이라고 나옵니다. 음, 보시면은 사사구도 피안타 점수, 어, 자책점, 예, 조금은 좀 음, 더블유에이치아이피만 보면은 괜찮은데 나머지 지표들이 다 안 좋습니다. 자, 그래서 디트로이트 대 캔자스시티는 네, 뭐 다 빵빵빵빵이 나오고, 예, 상대, 어, 선발 투수들의 최근 다섯 경기만 둘 다 패배 패배가 나옵니다. 그래서 디트로이트 삼 점, 캔자스 영 점으로 요거는 디트로이트 사이드가 나옵니다. 그리고 예, 언오버 기준점은 칠 점 삼 점, 네, 언오버는 칠 점 오 점인데 평균 득점은 칠 점 삼 점이 나오네요. 자, 두 번째 경기 워싱턴 대 마이애미 페데 대 로페스가 나옵니다. 어, 워싱턴 최근에 뭐 별로 이렇게 아까, 어, 경기 뭐냐 순위 보셨죠? 네, 마이애미랑. 자, 어, 워싱턴 최근 경기력은요. 네, 지금 삼 연패에 빠졌습니다. 마이애미한테 스윕당할 위기에 놓였고요. 자, 마이애미는요. 어, 마이애미는 네, 세인트루이스한테 뺨 맞고 와서 이제 워싱턴이란 보약을 먹고 있습니다. 자, 최근 다섯 경기 공수 경기력 정리해보면은요, 워싱턴이나 마이애미나 둘 다 승리할 수 없다라고 나오고, 오히려 빠따는 워싱턴 쪽이 더 좋아요. 안타라든지. 근데 점수는 둘 다 안타에 비해서 점수는 참 안 나는 것 같네요. 병살이 둘 다 게임당 일 점 사 개씩 병살이 상당히 높습니다. 음, 네, 그리고 워싱턴의 페데는 마이애미 상대로 이 승 일 패가 있고요. 어, 길게 던졌었고, 어, 페데 되게 준수하게 잘 던졌습니다. 네.
근데 이것만 봤을 땐 왜, 어, 패대가, 어, 역배가 나왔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 자, 마이애미의 로페즈, 어, 마이애미의 로페즈의 성적을 보니까 삼 승입니다. 삼 승. 워싱턴을 상대로, 어, 둘 다 상대, 어, 상대 팀한테는 두 선발 투수 다 상당히 잘 던집니다. 아, 이래서 마이애미가 정배가 나왔나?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. 자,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는요, 음, 둘 다 승리할 수 없다라고 나옵니다. 의외입니다. 마이애미는 로페즈는 영 점 구의 어, 이알에이라든지 어, 상당히 잘 던졌는데 이게 투구수도 이 정도면은, 어, 카운팅을 할 만한데 왜 이걸 승리를 안 줬는지 저는 약간 좀 모르겠습니다. 자, 아, 페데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일 패입니다. 이 승 일 패고요. 점수는 꾸준히, 어, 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자, 로페즈는요, 네, 일 승 이 패고요. 어, 조금 좀 흔들렸던 적들이 좀 있습니다. 어, 오 실점, 육 실점, 사 실점. 최근에는 좀 로페즈가 불안한 모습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선발 투수 최근 다섯 경기 경기력은요, 아, 로페즈 패배 사이드가 나옵니다. 로페즈 패배 사이드인데, 어, 아, 이것도 좀 어렵네요. 네, 음, 이것만 봤을 때는 로페즈가 훨씬 더, 어, 좋고, 그리고 오주들이 로페즈에 정배 준 게 맞는 것 같은데, 에, 왜 로페즈가 또 패배인지 이런 부분 혼란스럽습니다. 저도. 자, 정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네, 다 빵빵빵빵이 나오고요. 로페즈만 최근 다섯 경기 패배가 나오고, 네, 삼 점 오 점 대 일 점으로 네, 워싱턴 플러스 일 점 오 핸디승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경기는 네, 어디 갔죠? 네, 토론토 대 템파베이입니다. 스트리플링 대 바즈가 나옵니다. 자, 그럼 이 경기 살펴보겠습니다. 네, 토론토는요, 최근 다섯 경기에서 네, 템파베이한테 지금 네, 이번에 이겨야지 스플릿을 갖고 가고, 네, 지면은 네, losing으로 갑니다. 아니네, 아니네요. 네, 지금 템파베이랑 오 연전을, 오 연전을 하게 생겼군요. 네, 더블헤더가 한 번 있어서 그런지. 자, 그리고 이제 템파베이는요, 네, 토론토 상대로 지금 네, 이 승 거뒀었고, 그쵸? 이미 스플릿이고, 네, 삼 승 이 패를 누가 가져가냐의 싸움인 것 같습니다. 자, 공수 경기력은 정리를 해보면은 네, 템파베이가 승리한다라고 나옵니다. 근데 홈런은 템파베이나, 어, 홈런이나 안타나 다, 어, 비슷비슷합니다. 그리고 점수는 오히려 토론토가 더 뽑고 타율이 조금 더 좋고 삼진도 덜 당해요, 토론토가. 근데 어, 템파베이가 도루가 일 점 이 개고요. 실책이 덜하고 병살도 똑같고, 어, 이거는 모든 기록을 다 봐도 이거는 어, 토론토가 더 좋아 보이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, 어, 템파베이한테 공격력에서 승리 지표를 줬네요. 약간 좀 저도 이게 맞나 싶기도 합니다. 자, 스트리플링의 탬파베이 상대 피칭 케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토론토의 스트리플링은요, 어, 템파베이전 나와서 지금 이 패가 있습니다. 최근 다섯 경기는 별로 이렇게 좋진 않았어요. 자, 그리고 어, 템파베이의 바즈는요, 토론토 상대로 한 번 나와서 오 이닝 동안 이 실점하고 승리를 잘 챙겨갔습니다. 자, 그래서 요거 통계를 이렇게 내보면은요, 다섯 경기 평균을 내보면은 템파베이 바즈가 전반적으로 조금 더 좋은데 뭐 둘 다 no decision 좋습니다. 투구수가 둘 다 그렇게 많, 많지 않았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홈팀 선발 투수 최근 경기력 보시면은 스트리플링 최근 다섯 경기는 삼 승 일 패로 어, 괜찮습니다. 상당히 잘 던지고 있어요. 자, 그리고 템파베이 바즈는요, 와, 이 바즈는 네, 최근에 이 미네소타한테 그냥 세게 한번 털리고 나머지는 뭐 다 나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최근 다섯 경기 음, 스트리플링이나 바즈나 뭐 둘 다 어, no decision 처리가 나왔고요. 뭐 기록은 뭐 일 점 일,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일 점 일, 바즈는 일 점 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뭐 둘 다 나쁘지 않은 기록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요 경기는 네, 이번 시리즈를 삼 승 이 패로 가져갈 사람은 누구인가? 아, 네. 어, 토니볼에서는 네, 요건 템파베이 사이드로 나와서 템파베이 플러스 일 점 오 핸디 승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메츠와 텍사스. 텍사스가 지금, 아니, 메츠는 뭐 지구 일 등이고 텍사스도 이 등이죠. 어, 텍사스가 거의 몇 년째 만년 꼴찌였었어 갖고 제가 작년에 발데스라도 좀 데리고 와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했었었는데 다시 또 치고 올라갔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메츠와 텍사스 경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메츠는요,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승밖에 없습니다. 물론 뭐 휴스턴도 만났고 했지만 에, 별로 이렇게 재미를 못 봤습니다, 최근에는. 자, 그리고 텍사스는요, 어, 최근 다섯 경기 지금 삼 승 거뒀습니다. 삼 승 거뒀고, 이 캔자스한테 한번 지고 메츠한테 한번 졌습니다. 자, 최근 다섯 경기 양팀의 공수 경기력을 보면은요, 메츠가 타율이 일 할 팔 푼 팔 리입니다. 그리고 홈런이라든지 안타, 점수, 예, 모든 면에서 텍사스한테 다 뒤지고 있고요. 어, 보시면은 뭐 도루라든지 뭐 병살, 예, 병살이 안 좋은 지표는 좀, 어, 잔루나 병살 같은 건 또 높고, 선구안은 뭐 둘 다 큰 차이는 없습니다. 텍사스만 승리 사이드를 줬습니다.
자, 그러면은 이제 메츠의 카라스코는요, 텍사스를 상대로 한 번 나왔습니다. 이거 이천십팔 년 기록이네요. 네, 너무 오랜만에 나왔는데 이 실점하고 승리를 잘 따갔고요. 아, 그레이, 그레이도 뭐 이천십구 년에 뭐 오와 삼분의 이 이닝 이때 사 실점하고 패전됐었던 기록밖에 없네요. 자, 이 뭐 둘 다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가 워낙에 좀 희소하기 때문에 네, 이 부분 뭐 그렇게 큰 비중을 두고 생각할 건 아닌 것 같은데, 그레이만 패전 사이드가 나왔고요. 뭐 메츠의 네, 카라스코라든지 뭐 이런 쪽은 no decision 나왔습니다. 근데 뭐 이건 케이스가 한 번밖에 없어서 이걸 갖고서 좀 일반화하기에는 좀 어려운 면이 있을 것 같아요. 자, 카라스코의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삼 패입니다. 최근에 카라스코가 좀 많이 털리고 흔들리는 모습들이 좀 있네요. 이닝을 길게 안 던졌는데도, 음, 실점이 좀 많고요. 자, 그레이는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일 패입니다. 어, 최근에 그레이가 나쁘지 않습니다. 물론 오 실점했고 클리블랜드에서, 아, 클리블랜드한테 오 실점하고 털린 적 한 번 빼고는요. 어, 나머지는 다 괜찮습니다. 자, 선발 투수의, 아, 상 최근 다섯 경기 보면은, 어, 그레이한테 승리를 주진 않았네요. 그런데, 아, 카라스코한테는 그냥 패전을 줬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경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빠따는, 어, 텍사스가 승리 사이드, 그리고 최근 상대 피칭 케이스에서는요, 음, 어딨죠? 네, 여기 그레이가 패전, 그리고 최근 다섯 경기는 카라스코 패전, 어, 메츠가 영 점, 텍사스가 사 점. 네, 이게 텍사스 사이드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토니볼에서는 이거 텍사스 플러스 일 점 오 이렇게 얹혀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이제, 어, 한 이십 분까지만, 네, 제가 지금 한 십오 분 정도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시간이, 네, 이십 분까지 한번 경기를, 어, 한 몇 개 정도 더, 한두 개 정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신시내티 대 네, 애틀란타, 어, 카스티오와 모튼이 나옵니다. 자, 어, 신시내티는요, 최근 다섯 경기에서 지금 사 연패 중입니다. 사 연패고 이제 에이스가 나와서 이걸 스토퍼를 해줘야 되는데 또 상대가 또 애틀란타입니다. 자, 애틀란타는요, 지금 최근에 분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. 네, 신시내티한테 이미, 예, 다 잡아냈고요. 애틀란타, 아, 필라델피아한테만 한 번 졌습니다. 최근 다섯 경기는 지금, 어, 신, 에, 애틀란타는 사 승이고요. 자, 그리고 이거 최근 팀 공수 경기력 정리해보면은요, 애틀란타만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. 타율은 뭐 비슷합니다. 타율은 비슷한데 뭐 홈런 생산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점수도 좀 애틀란타가 더 많이, 어, 음, 조-, 좋은, 어, 스탯을 갖고 갔고요.
자, 카스티오는 애틀란타전에 나와서 세 번 나와서 두 번 승리를 챙겼습니다. 보시면은 이천십팔, 십구, 이십일 올 시, 작년 시즌이군요. 작년 시즌에도 나와서 잘 던졌습니다. 자, 모튼, 어, 문제는 모튼이군요. 모튼이 한 번밖에 피칭 케이스가 없는데 그나마 다행인 건 올 시즌에, 네, 이게 언제죠? 사월 구일 날 있었었고 오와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이 실점하고 승리를 챙겨갔습니다. 그래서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는요, 둘 다 no decision 처리가 나왔고 전반적인 스탯을 보면 카스티오가 훨씬 더 좋습니다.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일 점 이, 모튼은 일 점 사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, 어, 카스티오의, 어, 최근 다섯 경기 보면은요, 일 승 이 패입니다. 그런데 요거 좀 다 이렇게 합산해 보면은 다 큐에스권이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, 어, 모튼은 최근에 사 실점, 사 실점, 영 실점, 이 실점, 이 실점. 네, 모튼이나, 어, 카스티오나, 예, 점수를 평균으로 합산해 보면은, 어, 비슷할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. 자, 그래서 네, 자책점은 이 점 이 점씩, 그리고 투구수는 백 개가 넘게, 이 정도면은 뭐 다 그냥 큐에스권에서 왔다 갔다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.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신시내티 카스티오가 일 점 일, 애틀란타 모튼이 일 점 사, 어, 카스티오가 조금 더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경기 이제 티비에스 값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거는 의외로, 네, 저는 비슷비슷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애틀란타 쪽으로 쑥 쏠려서 나왔습니다. 아, 신시내티 영 점, 애틀란타 팔 점, 네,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어, 요, 요 경기까지만, 어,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나머지 네 경기는 제가 대시보드에다 다 정리해 놓을 테니까요. 네, 대시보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제 클리블랜드 대, 음, 뉴욕 양키스 맥켄지와 몽고레, 몽고메리, 이 선수의 이 선발 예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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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냐, 선발 예상 그 리스트가 며칠 전부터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. 네. 자, 클리블랜드는요, 최근 다섯 경기에서 네, 이 승 거뒀고요. 양키스한테 이미 더블헤더였죠. 네, 더블헤더 했었던 거 다 그냥, 어, 졌습니다. 자, 그리고 양키스는요, 예, 양키스는 한번 딱 보면은 항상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정도로 항상 깔고 가요. 네, 역시 뭐 누가 뭐래도 그냥 제국입니다. 제국. 네. 자, 그리고 팀별, 어, 공수 경기력 정리해보면은요, 양키스만 승리한다라고 나오고 타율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. 그런데 홈런 생산력 자체가 좋기 때문에, 음, 점수가 잘 납니다. 네. 자, 그리고, 어, 맥킨지가 작년에 한 번 던졌네요. 양키스 상대로. 그리고 삼 실점하고 노디시전이었고요. 어, 몽고메리도 뭐 똑같습니다. 몽고메리도 작년에 한 번 던졌고 삼 실점하고 노디시전. 두 선발 투수가 둘 다 똑같네요. 자, 보시면은 네, 두 선발 투수 다 no decision 처리가 나왔고요. 피안타는 네 개씩 맞았고, 아, 보면은 이게 누구죠? 예, 맥킨지가 홈런을 역시 그냥 잘 두드려 맞았습니다. 자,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맥킨지가 일 점 사, 몽고메리가 일 점 이 이렇게 나왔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최근 다섯 경기 맥킨지는요 일 승 이 패입니다. 일 승 이 패인데, 와, 이 맥킨지가 그래도 클리블랜드에서 뭐 대표하는 전 투수라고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보면 너무 형편이 없게 무너진 모습이 좀 있습니다. 자, 우리 몽고메리 장군님은, 네, 몽고메리 장군님은 이 승, 네, 이 승이 있습니다. 이 승이 있고, 어, 최근 다섯 경기 그래도 우리 장군님도, 네, 이렇게 좀 사 실점, 오 실점 별로 이렇게, 에, 최근에는 또 흔들리는 모습들이 있습니다. 맥킨지나 몽고메리 장군님이나 둘 다 흔들렸습니다. 자, 여기서, 여기서 제가 왜 장군님이라고 하는지 아시죠? 네, 이 차 대전 때 롬멜을 잡은 영국의 위대한 그 <laughs> 사막전에, 예, 여우 위에 있는, 네, 장수죠. 네, 그분을 잠깐 얘기한 겁니다. 자, 클리블랜드는, 네, 어, 맥킨지는, 어, 맥킨지 패배 사이드가 나왔는데 두 선수 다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일이 안 됩니다. 상당히 잘했네요, 둘 다. 네, 실점이 조금 더, 어, 맥켄지가 높고요. 그래서 맥킨지가 패배 사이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우리 마지막으로 이 경기까지만 제가 영상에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클리블랜드와 뉴욕 양키스 공수 경기력은요, 뉴욕 양키스가 승리 사이드가 나왔고, 어, 홈 선발 투수의 최근 다섯 경기 피칭 케이스는 맥킨지의 패배 사이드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요게 마이너스 일 점, 팔 점, 구 점 차이로 뉴욕 양키스, 네, 승리 사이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토니볼, 네, 오늘은, 네, 오늘 영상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경기에 참여하시게 되면은 소액으로 소소하게 재미로만 하시는 것 당부드리고요. 토니볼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